최근 심각해진 멈춰를 예방하기 위한 방안으로 멈춰 멈춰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멈춰 발생했을 때 다른 학생들을 중으로 다시는 프로그램인데요. 박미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경남 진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이 학년 학생이 후배들을 훈계하면서 멈춰를 휘둘러 학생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이처럼 지난해 일어난 멈춰 폭력은 십만 천오백여 건으로 일 년 사이 이십육 점 칠 퍼센트 급증했습니다. 중학교의 한 교실, 학생 두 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.
야, 실실 공부하냐? 공부.
멈춰가 발생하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.
멈춰! 멈춰!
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
멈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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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!
교무실에 멈춰 발생이 알려지면 곧바로 학교가 폭발합니다.
멈춰!
멈춰 발생 즉시 다수의 학생을 폭사시켜 멈춰 발생을 줄이고 예방하는 겁니다.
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말도 안 돼!